국내 최대의 상용차 브랜드 현대자동차의 친환경 대형 상용차 보급량이 매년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실제 보급량이 보급 목표에 훨씬 못 미치는 결과로 나타나 친환경 상용차에 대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무색케 하고 있다. 특히 수소를 기반으로 한 수소전기 트럭은 지난 5에서 6년 전부터 수출과 함께 수소 상용차의 역점 사업으로 추진됐지만 현재까지의 보급 결과치는 논하기 어려울 정도로 극히 미미한 수준이다. 상용차 정보 자체 취재와 카이지유데이터 연구소 통계 자료에 따르면 도심용인 전기버스, 수소를 기반으로 한 수소버스 및 수소트럭 등 현대차의 3대 친환경 대형 상용차는 첫 보급을 시작한 2018년 55대에서 2019년 226대, 2020년 323대, 2021년 482대, 2022년 854대를 기록하다가 지난해는 처음으로 1000대를 뛰어넘은 1167대를 기록했다. 6년 동안 무려 21배 이상 증가했다. 차종별로 보면 전기버스의 경우 2018년 53대에서 2023년에는 786대로 15배, 수소버스는 2대에서 370대로 185배 증가했다. 전기버스 및 수소버스의 이러한 증가는 외형적으로 큰 성장을 이룬 모습이지만 현대차 및 정부의 보급 목표에는 턱없이 모자란 실적이다. 실제로 수소버스만 보더라도 보급 목표가 2022년 340대에 2023년 700대에서 실제 보급은 절반가량인 154대, 370대에 그쳐 대형 상용차에 대한 친환경 사업이 큰 차질을 빚고 있는 모양새다. 이런 가운데서도 올해는 정부의 보급 목표가 1720대로 더욱 상향됐다. 수소트럭의 국내 보급과 수출은 더 참담한 지경이다. 2022년 보급 목표 10대가 실제 보급 0대에 그쳤고 2023년에는 100대가 11대에 그쳤다. 지난 2021년 물류업체 테스트용으로 보급한 5대를 포함하면 총 16대가 보급된 셈이다. 주로 윙바디 트럭, 살수 트럭, 암롤 트럭, 압축진개 트럭 용도로 개조돼 나갔다. 지난 2019년 현대차는 2025년까지 스위스의 수소트럭 1600대를 수출하겠다고 장담했으나 2020년부터 지난해 11월까지 수출된 수소트럭은 137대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됐다. 대부분 스위스에 나간 물량이지만 일부는 독일 등 제3국에도 나간 것으로 파악됐다. 수소트럭의 스위스 수출은 현대차가 스위스의 수소 솔루션 기업인 H2에너지와 대형 트럭 엑시언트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을 장착한 트럭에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루어졌다. 오늘은 2023 국내 보급 목표 100대 수소트럭 고작 11대 보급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